너는 이거 안 되면 뭐 할 거야 물어보았을 때 나는 보험으로 사업할 건데 나는 그리고 내 탈출구는 정해놓지 않았어. 이건 안 되면 어떤 걸 할지 이런 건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나는 무조건 보험으로 사업이야. 잘 될 거야. 지금이 그렇습니다. 보험대리점 관리자들만 배불리는 방법. 평범한 보험설계사에서 대표로 진로를 바꾼 보험으로 사업하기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무명의 보험설계사로 지내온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버티다 버티다 보니까 기회라는 것이 찾아왔습니다. 꿈을 잃지 않고 버텼기 때문입니다. 혼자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무모한 일입니다. 무모한 일이라 그렇겠지요. 예전에는 일을 하다가 질리거나 다른 것에 관심이 생기면 쉽게 바꿔왔던 과거이지만 보험설계사로의 진로를 바꾸기는 점점 힘들어져만 갑니다. 나 혼자 세상을 바꿀 수는 없겠지요. 보험설계사로 살아가고 죽어가고 반복이에요. 아무것도 안하고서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슬프게도 안 좋은 환경에서 사활을 걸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이 아닌 좋은 파트너와 안정된 환경에서 사활을 걸더라도 걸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안정을 택해야 하는 시기인 것은 절대적으로 맞지만 지금 환경은 절대 아닌데 말이에요. 지금 소속된 곳의 관리자들과 대표가 자기만의 것을 보여줘야 하는데 보여주지 못하니까 우리가 같이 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자꾸 합니다. 이제는 남은 시간이 없습니다. 인연이라는 게 끝까지 잘 되면 좋겠지만 서로를 실망시키지 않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간 하지 못했던 결정을 지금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무뎌진 지금의 일상에 파장을 만들어준다 해도 받아들이는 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냥 나쁜 사람들이 아닌 나쁜 장소에 있었을 뿐입니다. 나쁜 장소에 있기 때문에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쁜 장소에 있을 때 누군가 그 장소가 아니다, 나쁘다라고 해줘야 하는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절대 그곳이 나쁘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가 포기하면 안 된다, 끝까지 버텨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기준에 따라 나올 수 있는 대범함이 필요합니다. 자기의 권리를 스스로 챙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몇 가지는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보이는 게 안 보이는 것보다 나은 것입니다. 숨어있는 것이 더 무섭고 위험한 것이니까요. 나는 그랬어요. 같이 하던 사람들이 너는 이거 안 되면 뭐 할 거야 물어보았을 때 나는 보험으로 사업할 건데 나는 그리고 내 탈출구는 정해놓지 않았어. 이건 안 되면 어떤 걸 할지 이런 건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나는 무조건 보험으로 사업이야. 잘 될 거야. 지금이 그렇습니다. 도전 정신이 없이 성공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에게 지금이 힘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어려움 속에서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제대로 된 곳에서 마지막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체계적인 시스템과 영업지원 플랫폼을 통하여 제대로 된 보험으로 사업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준비하고 만들어 놓았습니다.